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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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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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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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asps> 에, 에. 조난, 조난, 조난당했어. 빙봉을 데려가만, 빙봉을 데려가만 해야 돼. 어? 빙봉을 데려가, 에, 빙봉을 데려가만, 에? 빙, 빙봉을 데려가야만 해.
말을 못해, 말을.
빙봉 꼭 챙겨야 돼.
아유.
빙봉 챙겨. 다 챙겨.
빰빰빰. 빰빰빰빰.
누가 누가 빨리 올라가나 시합해?
그래?
그래? 나도 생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도와달라고 하기 없기.
그래 그래.
에이씨.
<laughs> 뭘 던지는 거지? <laughs>
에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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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온다고?
어?
<laughs>
개오바지. 이건 오바지. 동맥 있는 게 어딨어.
<laughs> 헤어플라이 하자고 말을 안 했잖아.
근데 못쓰게 던져버려야지.
잠깐 뭐라고? 뭐라 했어? 어디 갔지? 아무것도 없어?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 어디쯤 오고 있니? 에이, 설마 아직도 바닥은 아니지?
응. 승자는 내가 될 거야.
어디 갔냐 너? 거기 어디 있냐?
<laughs>
흥자는 내가 될 거야 하던 사람 어딨어?
<laughs>
왜 이상한 데 가고 있지?
뭐야, 오빠 왜 이렇게 앞에 있어?
넌 왜 이렇게 뒤에 있어?
뭐지? 나 쉬지 않고 갔는데? 어? 누구처럼 막 먹을 거 먹으면서 가고 그러지 않았는데?
에휴, 글렀네. 나 벌써 왔어.
아, 누가 템을 다 먹어가지고.
오, 사슬 발사.
아, 진짜. <laughs> 솔직히 하나는 줘라.
뭘?
템.
뭘?
템 하나는 남겨줘라. 설마 그거 다 들고 가냐? 설마.
<laughs> 응.
<laughs> 다 챙겨? 아, 모닥불 같이 해.
모닥불 못 피운대. 같이 있어야 된대. 팬도라 도시락 가방? <laughs> 어.
<laughs> <laughs> 페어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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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플레이.
<laughs>
<laughs>
어? 페어플레이.
아, 나 템도 없는데 이렇게 다 먹으면 <laughs> 어떻게 가라고.
이거 보이냐? 이거 보이냐?
<laughs>
냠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아유 진짜. 뭐 독? 독은 날 막을 수 없지.
뭘 그렇게 버리냐? 가방 꽉 찼어?
<laughs> 사탕 두 개.
<laughs>
난 간다. 사탕의 힘으로 빨리 먼저 올라가겠어.
사기치네.
어디지? 길이? 어? 길이 어디지? 이쪽이 아닌가?
후후후후.
여기였나? 룰루룰루루
뭐야, 거기까지 갔어?
룰루룰루루
<laughs>
룰루. 응. 이럴 땐 사탕이지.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
아, 거머리. 씨.
아, 독! 아, 독! 독!
아, 거머리.
거머리 떼줄 사람 없지?
거머리 혼자 못돼?
응. 어, 지금이라도 졌습니다 하면 뭐 떼주러 가지. 제가 졌습니다 하고.
아, 거머리. 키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어, 너무 너무 많이 커졌어.
거머리 보이네, 다리에.
<laughs> 어, 어, 몰라.
너 어디서 물린 거야, 거머리를?
너무 많이 먹었어, 얘. 아니, 진짜 양껏 먹었는데, 얘?
잘한다, 거머리. 그런 식으로 피를 쪽쪽 빨아먹는 거야.
다행인 거는 꿀이 있어서 다행인데. 구급상자 거머리 떼주니? 이씨. 아, 안 떼줘.
<laughs> 지금이라도 얘기하라니까? 내가 졌습니다 하고 하면 돼. 그럼 떼주러 간다고.
아니,
쉬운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게 뭐 쉬운 방법이야.
어, 거머리가 너무 커졌어.
<laughs> 거머리가 오빠 잡아먹는다, 이제.
빨리 올라가야 되겠어. 거머리가 나를 다 먹을 것 같아.
응. 그러다가 거머리가 본체 되는 거 아니야?
어이, 너무 커. 어우, 징그러워. 우리는 제 영규칙을 지금 하나라도 지키지 않았어.
뭐?
제 영 번째 규칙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어.
그게 뭔데?
친구를 버리지 마라.
<laughs> 안 버렸어. <laughs>
아, 거머리 씨.
버린 거 아니야.
거머리 내 친구야.
<laughs>
나 도착.
벌써?
이걸로 치료되니? 파이어. 안 되네.
<laughs>
오! 오!
뭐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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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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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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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asps> 오빠, 규칙 어겨서 그래. 양, 양 규칙. 친구를, 친구를 버리지 말라.
아, 존나 놀랐어.
친구 버려서 그래.
아이씨. 아, 빨리 와봐. 나 죽어, 진짜로. 어!
어, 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왜 죽어, 오빠, 근데? 걔, 걔가 오빠 왜 괴롭혀?
계속 쫓아와.
쫓아와? 어떻게 잡아?
아, 개 무서워, 개 무서워, 개 무서워.
<laughs>
아!
<gasps>
나 죽어, 이제.
에헤이. <laughs> 아이, 뭐야. 못 올라가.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흠. 오빠 죽으면 오빠 시체 옆에 있는 석상으로 살려줄게. <laughs> 여기가 길이 아닌가? 어, 뭐야. 깜짝이야. 귀신이야! <laughs> 귀신이야!
너도 곧 이렇게 될 거야. 너도 곧,
먼저 올라간다던 사람 어디 갔어?
너도 곧 그가 쫓아올 거야.
<laughs>
가방에 먹을 것만 한가득이네.
<laughs> 봤어?
사과에 독버섯에.
응. 휴. 다 왔다. 보인다. 고지가 코앞이다.
내 시체 찾아야 돼.
에? 오빠 시체가 어디 있는데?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어디?
저기.
저거야? 저, 어?
봐봐.
반짝거린다. 저기까지 팔대기 쳐졌어? <laughs> 슝. 슝. 어, 있다!
밑에 있네.
있다!
짜란. 먹을 게 없어. 어, 아! <laughs>
<laughs>
아, 나도 먹여줄게. 이리 와봐.
니? 내가 그런 걸 왜 먹어 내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가 그런 걸 왜 먹어?
딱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올라가는 길이 없어.
어...
어, 랜턴, 랜턴. 안전한 데가 없어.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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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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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 거기까지 내려가. 여기 괜찮은데?
응. <laughs> 으이짜.
가자.
오랜만에 끌어주긴데?
처음이지 이거 판.
<laughs> 눈보라가 또 나올 것 같아.
아니면 너 가방에 뭐 쓸데없는 거 없어?
쓸데없는 거? 빙봉.
<laughs> 아, 빙봉?
<laughs>
아, 랜턴을 버리자.
어쩔 거야, 빙봉. 랜턴? 랜턴 중요하잖아.
랜턴 하나 있어 나.
있어? 빙봉을, 빙봉을 챙긴다고 여기서?
빙봉은 중요해. <laughs> 이거 빙봉 챙겨야지.
<laughs>
빙봉하고 같이 가야지. 여기까지만 와.
아, 예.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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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laughs> 어떻게 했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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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laughs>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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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까도 했어.
아까 됐어.
됐어.
바로 위에거든. 여기다 로프 걸자 그냥.
응.
로프 걸어 여기다. 내가 저 위에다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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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laughs>
여기 구석대. 아이 빨리 하라니까. 우리 이거 안 된다고.
<laughs>
안 돼, 나 떨어졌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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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너는 너는 왜 여기로 왔어?
어떡해. 오빠 쳐다보다가 떨어졌어. <laughs>
아, 이씨. 올라갈 수 있냐 여기?
안 돼. 나 너무 많이 다쳤어.
기다려. 아까 먹고.
나도, 나도 깎아. 나도 그거 필요해. 어, 좋아.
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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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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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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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여기야, 여기, 여기.
거기야?
에, 덜, 덜해, 좀 덜해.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덜, 좀 덜해. 그래도 그나마 좀 덜해. 아, 아, 비벼, 비벼. 따뜻해, 따뜻해, 비벼, 비벼.
<laughs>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안 죽으면 돼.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나 죽었어.
죽었어? 안 돼.
죽었어.
안 돼. 눈보라까지 쳐. 안 돼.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너는.
죽을 거야.
나도 사탕 먹고 해내.
우린 죽을 거야. 아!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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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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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안 돼.
아. 아.
뚝배기. <laughs> 안녕.
<laughs>
<laughs>
괜찮아. 난 살아날 가능성이 있잖아? 그치?
그럴까?
응. 그럴걸? 안 돼. 안 돼.
할걸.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어, 얼굴 무서워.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그거, 그건가? 귀신 만나서 깨진 거야?
<laughs> 몰라. 나도 이거 얻었다.
<laughs>
<laughs> 갑자기 뭔데?
귀엽지?
갑자기 군침 흘리고 있네.
빠라빠빠빠, 빠라빠.
주인공 챙기고. 고고고.
아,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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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안 돼! <laughs>
왜 나 안 잡아줘?
맨 밑에야?
응, 나무 밑으로 떨어졌어. 나 여기 있어. 치료해줘. 으아. 올라와.
잡아줘.
어디야? 어디로 올라오고 있는 거야?
바로 밑에 있어.
안 보이는데 오빠 이름? 뭐야? <laughs>
뭐하냐?
아, 바로 밑에라며. 왜 여기서 올라와?
진짜 어이없네.
<laughs> 어이없는 건 나야. 내가 올라오는데 바로 밑에 쳐다보니까 왜 뒤에서 오는 거야?
진짜 어이없네.
<laughs>
가방에다 넣어 이거.
<laughs> 왜 쳐다만 봐. 그리고 내려놔.
비켜! 돌아 이씨. 돌아! 내가 널 넣어야지.
꽉 찼어. 둘 데 없어.
그래.
응, 진짜.
우리 나중에 안 싸우기 그런 미션 같은 거 하면 바로, 바로 미션 탈락하겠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 깨자.
가자, 가자.
아, 진짜 희망이 보였는데.
응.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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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살려줘. 오빠 눈. 아니, 나 내려갈래. 안 되겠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죽어. 으아. 으, 아, 아, 정신, 정신 차렸어. 괜찮아. 다시 일어났다.
걸려.
랜턴 있어?
핫팩 있어.
핫팩 있어? 아, 왜 올라가기만 하면, 올라가기만 하면 눈보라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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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도 얼어붙는데? 나, 여, 나 여기서 죽었는데?
아니, 그, 아, 옹기종기 뭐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더 있으면 뭐 따뜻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나, 나는 계속 하냐?
어, 여기 괜찮아.
올라가, 올라가.
오빠가 나 막아주는 건가? 제발, 눈보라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 것 같아. 아! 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아니, 뭐, 뭐가, 뭐, 뭐가 문제지?
다시, 다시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내가 잡아줄게. 여기 잡을 수 있어야지.
응.
눈 보러 오니까 바로 가서 빨리 가야 돼, 우리.
응.
소리 들린다?
응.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모서리로, 모서리로. 어, 바로 가자, 그냥.
응.
오른쪽으로 와.
눈보라 오는데?
오른쪽으로 오면 피할 데 있어. 오른쪽으로 오면 피할 데 있어.
그래? 알았어. <laughs>
<laughs>
지옥이야.
아이.
오빠, 롤리팝 있어?
어? 어.
그거 먹고 올라갈까? 네?
아이, 먹고 너 올라가는 법 알아?
몰라. 그냥, 그냥 어떻게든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기 왜 길이 없지? 길이 있었는데?
아, 빨리 올라와.
떨어졌어.
떨어졌다고?
응. 아, 아, 잡아줘야 될 것 같아.
아,
왜? 괜찮아? 어디야? 어디로 떨어져?
감나무 있는데.
감나무?
발판 밑에. 살려야지. 날 내려놓고, 날 내려놓고.
기프 치료.
어?
아, 눈 보라.
왜? 아, 아,
일로 일로 일로.
어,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은 거야, 안 괜찮은 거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금방 끝날 거야. 끝났다, 끝났다. 됐어, 됐어.
어,
아니, 매달린 상태에서 사탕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어?
먹어, 먹어.
번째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사, 거기서 사탕 먹고.
어, 알았어. 간다.
어, 왼쪽으로.
팔, 이. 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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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프트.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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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예헤.
예!
잠깐만, 근데 여기 눈 보러 오면 우리 뒤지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기다려봐.
온다. 눈 보러 온다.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나무 뒤에 한번 피해볼까?
저기, 아니, 아니, 아니.
아, 안 돼? 안 돼?
어, 그나마 여, 여기가, 여기가 좀 덜해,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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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아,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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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으아, 아, 아. <laughs> 아이고, 여기가 어디지? 이거 잡고.
이거 써보자, 이거.
응.
어.
어. 아까운데? 이렇게 쓰기에는?
그냥 괜찮아. 사용법 알았으니 됐어.
<laughs>
여기서 쓰는 건가? <laughs> 뭔가.
<laughs> 아깝다 했잖아.
괜찮아. 또 주겠지. 그래도 우리 지금 최고점이야, 최고점.
응. 온다, 온다. 오, 감이 보인다.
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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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됐다, 됐다.
끌어줘, 끌어줘, 끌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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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아!
<laughs>
<laughs> 잠깐 쉬자. 눈 보라. 눈 보라, 눈 보라. 있어?
아, 밥 있어, 밥. 밥 많아, 밥. 밥 먹어, 밥. 상자 까고 올게.
상자, 상자. 응.
아이, 슈발, 깎아 있어.
<laughs> 좋지.
<laughs>
깎아줬지. 에너지.
먹어야지.
좋아.
쉬워, 이제 느낌 알지?
응. 여기까지 왔으면 다, 다 온 거지. 오, 오, 오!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보인다! 연기가 보인다!
와우.
와! 우리의 낙원, 우리의 체크포인트. 윙, 와!
위. 자, 과연 다음 맵은?
예!
예. 오, 칼데라.
오, 팔 일차. 벌써 팔 일? <gasps>
잠깐만.
저게 뭐지?
용암? 와, 뭐야. 저거 불 올라오는 거 뭐야. 음.
음.
규칙성을 좀 파악을 할까?
우리 썸네일이나 하나 찍을까? 나 찍어줘, 멀리서.
<laughs> 이게 맞아?
<laughs> 응.
좀 더 내, 내 쪽으로 와봐. 네, 많이 뜨거우려나? <laughs> 많이 뜨겁겠지? 와, 눈앞에 불.
와. 와. 우와, 불탄다. 괜찮아? 뜨거워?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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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 뜨거워? 따, 뜨거워? 뜨거워?
근데 조금은 견딜만해.
응. 일단 여기 점프해볼까, 이쪽으로?
거기 점프 가능해?
어, 용암 빠진다, 빠진다. 지금이다. 지금 가자. 지금이다.
고고고고.
빠졌다, 빠졌다. 점프. 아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아픔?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견뎌. 점프. 아우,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춘장 골라 다이브.
쏘세요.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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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먹을 거 있어?
그래도 많이 왔다. 그래도 먹을 거 없어.
응. 쉽다.
아, 마시멜로 있다.
꼭 먹자.
유후.
아니, 그냥 먹지 말고 여기 용암에 한번 구워보자.
어떻게 구워? 못 구워.
안 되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laughs>
고지가 멀지 않았어. 근데 이거 다음에 있나?
점프! 이게 끝 아니야? 사 단계가 끝 아닌가?
그런가? 그런가?
응. 설마.
우후! 끝. 아, 아니야.
오!
근데 뭔가 무서워. 나 마시멜로 챙겨놓고 생각할래.
가방이 없잖아. 다, 다 열어보자. 에?
음, <laughs> 이거를 준다는 거는? 이런 거를 준다는 거는
음. 어, 뭐야? 이거 열어봐.
판도라의 도시락. 오! 나 죽었어!
왜? 응?
다시 살았어. <laughs>
<laughs>
만병통치약.
오. 자, 가자. 가자, 가자.
빙봉아, 고생 많았다.
빙봉아. 오, 와.
오, 이게 뭐지? 갑자기 용암 막 차고 그런 건 아니겠지? 좀 더 빨개지는 것 같다?
잠깐. 가마. 십일 차.
여기서 더 올라가라고?
그래도 영, 영 못 갈 길을 알려주진 않네.
응. 눈보라 치는 것보다는 훨씬 쉬워. 방해하는 게 없어.
나 밥 먹을게.
나도.
여기 하나 있어. 사슬 발사기 집으려고. 아니, 여기 있다고. 이거 먹어.
이거?
어. 그냥 먹어. 뭘 구워 먹으려고 그래. 어디서 구우려고. <laughs>
들켰다.
딱 봐도 그냥 어디 구우려고 지금.
<laughs> 어떻게 알았지?
다 보였어.
우리 잘하고 있어. 우리 신기록이야. 우리 탈출하겠는데? 헉, 하늘이 보여, 오빠.
잠깐만. 그 다음이 문제인데? 이거 알아? 여기서 실패하면은 맨 밑으로 떨어지는 거?
어차피 뭐 아니면 도야, 오빠. 에너지 드링크 먹자.
<laughs>
<laughs> 먹는다.
오. <laughs> 이게 빨리 가.
<laughs>
기다려, 기다려. 나도 먹고.
오, 피톤. 그치?
다
쉽다니까? 위에 보인다. 하늘이 보여, 오빠. 다 왔어.
왔어.
다 왔어. 이 거지 같은 섬 탈출할 수 있어, 이제.
근데 어디로 가? 오, 깃발이다.
어디? <laughs>
정상 십이 일차.
와!
짜란. 여기 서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응.
치즈.
히히. 치즈. 이거 맞아? 아니야, 다시 찍어줘.
치즈.
치즈. <laughs>
도달.
도달. 정상.
빙봉.
빙봉! 가자, 빙봉!
빙봉과. 와, 꽃 봐, 꽃.
아, 음. 마지막까지 등산. 다 왔어. 어딨어? 빨리 와.
여기서 구조를 그거 바라는 건가? 구조를 기다리는 건가 여기서?
그런가 봐. 헉! 왔어. 아! 조명탄. 뭐야? 있잖아.
으, 닦아, 닦아.
우후. 파티 파티.
파티, 파티. 어, 우리, 빨리 우리 구해주러 오란 말이야. <laughs>
빙봉.
빙봉.
어?
어? 헉!
헬기 온다, 헬기.
와, 왔다.
밧줄 타래, 밧줄. 아닌가? 밧줄 잡아, 밧줄, 밧줄.
헉!
나 혼자 탔나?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이야!
오.
빙봉과 함께 섬에서 탈출하세요. 빙봉 배지.
오. 빙봉 배지. 재밌었다. 한 시간 오십육 분 걸린 게임이었지만 자, 보람이 있었어.
아, 음, 목표가 뚜렷한 게임이다.
자, 맞아. 조마조마하면서 깨긴 했는데 마지막에는
음,
픽.
피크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